예, 이번 시간에는요, 이 똑같은 기사인데, 뉴욕타임스의 커피에 관한 기사인데, 이 기사가 사실 굉장히 깁니다. 굉장히 긴데, 조금만 더 커피 유통망에 대해서, 유통망 그 왜곡 현상에 대해서 조금 더 따져보는 건데요. 그걸 좀 다뤄보겠습니다. 아까 1, 2편 한 거 이제 스토리가 연결되는 건데요. Chaos in the market. 시장에서의 이제 혼란이요. The history of coffee is in no small measure the story. 이건 아까 나온 거하고 똑같네요. 커피의 역사는요. In no small measure 하니까 작은 measure가 아니니까 적지 않게 커피 역사라는 것은 스토리다 이건데 exploitation 이건 알아야 되는 단어죠. 착취입니다. 노동력의 착취. 무엇을 추구해서 착취하는 거냐? 무엇을 추구해서 expanding supplies 공급을 늘리겠다는 겁니다. 생산량을 늘리겠다는 그런 추구에서 착취가 발생했는데요. To drive prices lower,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어떻게든 가격을 좀 낮춰가지고 더 많이 팔아먹겠다는 거죠. Colonial empires established plantations in Asia and South America. 제국, 식민 제국들이 이 농원을 건립했는데요. 아시아와 남미에다가 to satisfy demand in Europe and North America. 유럽과 북미에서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they enslaved African laborers. 아, 그리고 이 colonial empire입니다. 식민 제국들은, 식민 통치를 하는 국가들은요. African labor 노동자들을 노예로 부렸습니다. And seized land 그리고 토지를 빼앗았어요. 빼앗답니다. From indigenous communities 하니까 토착민들로부터 토지를 빼앗았습니다. They hacked away forest. 그리고 이런 식민 제국들은 산림을요, hacked away 다 잘라버렸어요. To clear ground 하니까 그라운드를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라운드에 땅 위에요 아무것도 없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래야 커피나무를 심을 수 있으니까 for more coffee trees 더 많은 커피나무를 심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 정지 작업을 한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땅을 그냥 딱 밀어버리는 건데요. Human misery and environmental devastation 두 가지요. 인간들의 이제 비참함, 삶의 뭐 비참함이죠. 그 다음에 환경 파괴. 이 두 가지가 proved 증명을 했는데 the cost of turning coffee from A into B. 이 커피를요, 커피를 A에서 B로 바꾸는 겁니다. A에서 B로 바꾸는 것의 cost니까 대가지요. 대가요. 커피를요, luxury good into a staple. 이 사치품에서 staple 주식으로 바꿔버렸어요. 이거요. 이거요. 커피를 그냥 뭐 식은 죽 먹듯이 옛날 같으면요. 커피를 그냥 겁도 없이 그냥 막 들고 마신다고. 옛날에는 이게 사치품이었는데 비싸가지고 그러지 못했는데 지금은요 staple이 돼버렸어요. 그렇게 된 거에 대가.
예, 그래서 이 prove를 잘 해석하셔야 됩니다. 이때 prove는요, 타동사가 아니죠. 왜냐하면 무엇을 증명했다가 아닙니다. 그 비용을 증명했다. Sorry, 비용을 자동사인데요. 아, 이거 오히려 타동사가 맞네요. 자동사는 뭐뭐임이 증명되는데 이거 등식이 성립되지 않네요. 자동사면 이게 보어가 돼가지고 주격과 동격 관계 있어야 되는데 이 두 개가 인간 삶의 비참함과 환경 파괴가 비용임이 입증되었다. 비용임이 입증되었다 보다도 이것이 비용이다. 그것도 조금 일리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정확 좋지 않습니다. 논리적으로. 그것보다는 이 대가를 증명했다. 대가를 증명했다. 그게 조금 나은 것 같아요. 대가가 얼마나 비싼지를 증명했다 그러면 더 좋겠지만 그래서 prove가 여기서 타동사로 그 대가를 증명했다. 자동사면 대가임이 증명되었다. 이 두 개가 대가임이 증명되었다. 아, 이것도 그럴듯해 보이는데요. 대가임이 증명되다. 이 두 가지가 대가임이 증명되다. 아, 이것이 이 커피를 무엇 한 것을 그런데 타동사가 더 낫겠어요. 무엇에 대가를 증명했다요. Even in modern times, 심지어 현대에 있어서도 the enterprise, 기업이라는 말이죠. 기업이 has largely revolved around, 기업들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주로 revolve around 했다는 겁니다. Scale and abundance, 이 규모와 이 풍성함이요, 풍부함. 이게 생산량이 많은 거죠. 그 농장의 규모와 그 다음에 생산량 많은 거, 풍부함. 그것을 주위로 계속해서 revolve 해왔다는 겁니다. 그 중심으로 돌아갔다는 거니까 주로 그것을 겨냥해 왔다는 거죠. 현대 사회에서도 기업들이 커피 관련 기업들이 뭐 일반화한 겁니다. 기업들이 예, 규모와 그 다음에 생산량 많이 생산하는 거, 그걸 주로 중점적으로 그걸 목적으로 그동안에 계속해서 활동을 해왔다는 거죠. Coffee harvested and processed into green beans. 커피 추수되고 그 다음에 가공되는 겁니다. 추수되고 가공된 into green beans, green beans로 원두로, 이거 원두로 from Colombia to Kenya, 남미의 콜롬비아에서 케냐, 아프리카의 케냐까지 전 세계에 걸쳐서 이거 추수돼 가지고 green beans로 원두로 가공된 커피는 has been shipped, 선적이 되었는데 to boutique roasters. Roaster가 이 커피 판매 회사입니다. 뭐야? 커피 물론 이거 그 roaster 해가지고 파는요. 그래서 아주 고급 그 roaster에게로 선적이 됐고요. And vast agribusiness conglomerates in wealthier countries. 그리고 아주 광활한 엄청나게 규모가 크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규모가 큰 agribusiness, 그 농업용 예, 농업 재벌이요. 예, 농업 재벌 회사에게 in wealthier countries, 좀 더 부유한 국가에 있는 이런 부틱 roaster하고 그 다음에 agribusiness 그 conglomerate, 예를 들면 우리 CJ가 그런 비즈니스 쪽을 하는지 몰라도 예를 들면 CJ 같은 그런 대기업 쪽이 커피를 뭐 판매한다든가 이거요. 전국 이제 유통망에 판매한다든가 그러면 이제 거기에 해당되겠죠. Conglomerate 중에 하나에 해당될 텐데 그런 쪽으로 이제 선적이 된다는 겁니다. It's a chain. 그것은요 하나의 체인이다 이거죠. 뭐 하나의 공급망인 거죠. Connecting, 연결시켜주는 laborers who earn as little as $2 a day in Latin America, Asia and Africa. 이 3개 지역에서 라틴 아메리카, 아시아, 아프리카에서요. 하루에 as little as $2. 적게는요 2달러밖에 못 버는 근로자들을 연결시키는데 이 공급망 체인이 연결을 시킵니다. 근로자들을 누구한테? To people who, 뭐뭐한 사람들하고 연결시키는 거예요. Who hand over more than twice that, 넘겨주는 사람들인데요. 이 사람들은 more than twice that, 그것보다 두 배나 더 많은 것을 for a single cappuccino, 그러니까 그 돈을 넘겨주는 건데 그것보다 두 배나 더 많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 5달러라든가 5달러 정도를 이거 2달러보다 두 배나 더 많다니까 5달러라고 그러죠. 5달러를 넘겨주는 사람들하고 연결시켜주는데 이 사람들은 뭐냐면 5달러를 왜 돈을 주냐니까 for a single cappuccino in Copenhagen, Dubai and Boston. 그래서 카푸치노 딱 한 잔에 5달러 이상을 내는 사람들하고 연결시켜주는 게 이 supply 공급 체인이다 이거죠. The bulk of the profits have traditionally been captured. 이익금의 대부분이죠. Bulk가 많은 부분이니까 이익금의 많은 부분은 전통적으로 그동안에 계속해서 누구에 의해서 그것이 포획되었느냐, 이익금은 주로 누가 가져가느냐 하면 by major coffee roasters. 대규모의 커피 그런 체인들입니다. The profits have grown. 그들의 이익금은 그동안에 계속해서 증가해 왔습니다. Along with, 무엇과 함께, along with, together with, along with, 무엇과 함께 그들의 이익금이 증가하는데 the price of coffee beans, 커피빈의 가격과 함께 이들의 이 커피 roaster들의 이익은 증가해 왔습니다. Even as many, 심지어 뭐 많은 동안에도 many growers have failed, 많은 재배 농가들이 실패하는 동안에도 to capture a piece of the extra bounty, 이 추가적인 bounty, 포상금, 추가적인 가격 인상이죠. 추가적인 가격 인상의 a piece, 한 쪼가리를 잡는데도 실패하는데도 불구하고 재배 농가는요 가격 인상된 거에 1센트도 못 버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도시에 있는 이런 그 커피 roaster들은, 그런 회사들은 이거 그 대부분 다 이익금이 그쪽으로 가버리는 거죠.
JM Smucker Company, 이 회사는요, whose brands include, 이 회사의 브랜드가 Folgers and Cafe Bustelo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데 saw its American retail sales of coffee increase. 이 지각동사 뒤에 원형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American retail sales of 아메리카의 소매 커피 판매가 increase 올라가는 것을 목격했는데 by 3%, 3%만큼 올라갔는데요. Between August and October, 작년 8월부터 10월 3개월 사이에 이거 소매 가격이 3% 올라가는 걸 목격했습니다. With profit margin exceeding 28%. 그리고 이윤 폭은요. 이윤 마진은요. 28%가 넘었었습니다. 28%를 넘어섰다는 겁니다. Company executive told stock analyst, 회사 중역들이 이 stock 주식 분석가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they had succeeded in, 자신들은 성공했다는 겁니다. In passing on the extra costs of the beans, 이 bean의 추가 비용이요. 커피 bean을 생산하는데 추가 비용이 들어가는 겁니다. 비료니 뭐 인건비니 들어가는데 그것을요. Passing on something to customer, 고객들한테 전가시키는 겁니다. 전가시키는데 성공했습니다 라고 애널리스트들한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왜 이런 그런 안 좋은 이야기 하니? 아, 그래야 주가가 올라가니까 당장 주가를 올려야 되니까 stock 애널리스트한테 할 수 없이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폭리를 취하고 있습니다라고요. The average retail price of ground roast coffee has risen. 그래서 이거 ground roast coffee요. 네, 갈은 커피의 평균 소매 가격이 15%만큼 올라갔습니다. In American cities in the past year, 지난 1년 동안에 미국 여러 도시에서 15% 올라갔어요. 굉장히 올라간 거죠. Breaching $7 per pound. Breach 하면 깨트리는 건데요. 파운드당 7달러의 장벽을 깨트리면서 이 말이죠. According to federal data, 연방 데이터에 따르면 and experts widely anticipate, 그리고 전문가들은 널리 예상하고 있습니다. 널리 예상하고 있는데 greater increases to come. 더 큰 증가가, 더 큰 가격 상승이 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Coffee, as we all know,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방식으로의 그 커피가 그 다음에 이 지금 중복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is a pass-through category. 커피는요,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방식의 이 커피는요, pass-through category에 속한다는 겁니다. Pass-through category. Pass-through category는 금방 설명이 나옵니다. Said the company's chief executive, 이 회사의 대표이사 마크 스마크가 말했는데 meaning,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 카테고리가 pass-through category라는 게 뭐냐면요. These extra costs, 이 추가 비용들이 can be easily foisted onto, foist onto 동사 세 개, 단어 세 개로 이루어진 구동사로요. 떠넘기다. 떠넘겨, 쉽게 떠넘겨질 수 있어요. 소비자들한테.
그게 pass-through category다 이겁니다. 커피는요, pass-through category, 즉 소비자한테 그 인상된 비용이 쉽게 전가되어질 수 있는, 떠넘겨질 수 있는 품목을 우리가 이 카테고리에 속한다라고 말하는데 소비자한테 쉽게 떠넘겨질 수 있습니다. Without losing sales. 판매를 잃어버림이 없이. 그러니까 4,500원 하던 거 4,900원 하면 꿈쩍도 안 하고 소비가 1도 안 준다 이겁니다. 이렇게 올려봐야 하나도 안 준다는 거죠. Usually because a product is seen as essential. 왜냐하면요, 이 제품이 아주 essential, 아주 긴요한 제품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이거 안 먹으면 소화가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이요. 그래서 essential한 것으로 인식되니까. 그래서 a product는 안 되죠. 그냥 막연한 한 제품이에요. 막연한. 안 되죠. 커피 하든가 아니면은 하다못해 the coffee, the product 하든 그 제품 하든가요. 그냥 a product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여기서는 이 커피가 essential로 인식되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판매가 줄어들지 않는다는 거죠. We've been very pleased with. 우리는 그동안 대단히 기뻤습니다. 무엇 때문에? Our performance, 우리의 실적에 대해서요. In the quarter, 이 지난 분기 동안에 despite the fact that 다음 같은 사실에도 불구하고 지난 분기 때 우리가 이익을 보았다는 거죠. 실적이 좋았다는 겁니다. We continue to see significant inflation. 우리가 계속해서 상당한 인플레이션을, 이 커피 분야에서 상당한 인플레이션을 계속해서 목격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실적이 퍼포먼스가 좋았다는 거죠. The events of recent years have revealed, 최근 몇 년 동안의 여러 가지 그런 이벤트들이 무엇을 드러내 보여주었느냐? The vulnerabilities in the system. 이 시스템에 있어서의 국제 커피 생산서부터 판매까지 전체 시스템의 이 취약성들을 드러내 보여주었는데 while introducing new ones, 새로운 취약성들을 도입하면서, 새로운 취약성들을 소개하면서. 그러니까 최근 몇 년 동안요. 최근 몇 년 동안 이 원래 이 시스템이 갖고 있는 그런 취약성을 노정시키는 데다 추가해서, 노출시키는 데다 추가해서 새로운 취약성들이 새롭게 등장했다 이거죠. 예를 들면 기후변화와 같은 전에 전혀 없었던 그런 상황 때문에. The droughts in Brazil and Vietnam, 이 양국에서의 가뭄, combined with, 무엇과 합쳐져 가지고, combined with는 along with, together with, 무엇과 함께, disruptions in international shipping, 국제 선적에 있어서의 이런 차질들과 합쳐져서 그 다음에 동사가 이겁니다. Have made coffee beans scarce. 커피빈을, 원두 커피를요, scarce, 희귀하게끔 만들어 버렸습니다. Changing regulations have also increased uncertainty. 또한 바뀌는 각국의 규정들이 또한 불확실성을 증가시켰습니다. 불확실성을 증가시켰다. A new European law, 예를 들면요. 새로운 유럽의 법이, 그러니까 EU의 법이겠죠. EU의 법이 aimed at limiting deforestation. Deforestation 산림 파괴입니다. Forestation은 산림을 조성하고 deforestation 반대니까 산림 파괴를 제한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새로운 EU의 법안이 has forced producers of many commodities, 많은 상품의 생산업자들이 뭐뭐 하도록, to 이하도록요, 하도록 강요했습니다. 다시 한번 그래서 이 산림 파괴를 제한할 것을, 산림 파괴를 두고 볼 수 없다 이거죠. 그것을 제한하려고 겨냥한 새로운 EU의 법이 많은 상품의 생산이요. 많은 뭐 농산물의 생산 농가들이겠죠. 많은 농산품 생산 농가들이 뭐 하도록 강요했느냐? Coffee included, 커피를 포함해서요. To prove that, 다음과 같은 것을 증명하도록 강요했어요. They are not cutting down trees. 그들이 나무를 자르지 않을 거다. 이거요. are cutting은 현재 진행은요. 확정 미래를 보고 앞으로 자르지 않을 거다. 허가받아도 자르지 않을 거다. 그다음에 injecting bureaucracy and uncertainty into the trade. 네, 그렇게 함으로 해서 결과입니다. 여기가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 관료주의를 주입시킨 겁니다. 관료주의 반갑지 못해요. 관료주의와 불확실성을요. In the trade. 커피 교역에 관료와 관료주의와 그다음에 불확실성을 주입한 겁니다. 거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네, 그래서 국제교역에서 아주 안 좋은 그런 요소가 생긴 거죠. Citing the prospect of chaos, 이 혼란의 가능성을 인용하면서 그것을 언급한다는 겁니다. 인용하면서 commodity producers, 상품 생산 농자 생산자들이요. 이 농산품 뭐 생산자들이죠. Successfully lobbied the European Union, 성공적으로 European Union EU에게 로비를 했어요. To delay the law, 이 법의 사실은 이제 그 enforcement, 법 집행을 좀 delay 시켜달라는 거죠. Until next year. 내년까지 법 집행을 지연시켜 주세요라고 성공적으로 로비를 해낸 겁니다. Some roasters have stockpiled coffee. 일부 이런 커피 roaster들, 커피 전문점 체인들이 커피를 쌓아 올렸어요. 재고로 확보한 겁니다. Ahead of the law taking effect. 이 법이 발효되기 전에, 예? 발효되기 전에 커피를 쌓아 올렸어요. 재고를요. Increasing demand for beans from around the globe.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냐 하면 전 세계로부터의 이 커피 bean에 대한, 커피 원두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키게 됐습니다. And driving prices higher. 그래서 수요가 올라가다 보니까 가격을 더 높이 밀어붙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이런 하나의 어떤 사건이 멀리 가가지고 이제 큰 파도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런 거하고 똑같네요. 어디죠? 아, 미국의 LA 쪽에서 그래 그쪽에서 좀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일본, 한국까지 와서 이제 쓰나미가 되듯이. 예, 그래서 이런 법 때문에 이제 이 커피 roaster들이 이제 재고를 막 쌓아 놓은 겁니다. 막 쌓아 놓으니까 이제 수요를 공급이 수요를 못 쫓아가서 가격이 올라갔다 이거죠. Some plantations in Vietnam, 베트남의 일부 공장, 커피 농장들은 which specialize in, 이 베트남은 이거 복수입니다. 그래서 이 선행사가 베트남이 아니고 plantation이 선행사네요. 이 베트남 커피 농장들은 무엇을 전문으로 하느냐 하면 specialize in 뭐 전문으로 한다. Lower grade Robusta coffee, 조금 낮은 등급의 로버스타 커피라는 것을 전문으로 생산하는데 have been shifting instead into durian. 그 대신에요. 그동안에 계속해서 전환해 왔습니다. 두리안으로 전환했어요. 커피에서 두리안으로. 두리안은 뭐냐? Uniquely pungent fruit입니다. 아주 독특하게 톡 쏘는 냄새의 과일입니다. Some say, 일부 사람들이 stinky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역겨운 완전히 화장실 냄새 나는 거죠. 솔직히 말하면 두리안은요. 근처에 가지도 못해요. 근데 한번 맛을 보면 못 떨어진다고 그러는데 제가 맛을 못 봤어요. 이거요. 두리안 볼 때마다 옆에만 가도 막 냄새가 나가지고. 그런데 두리안 그 재배로 바꿨다는 겁니다. 커피 농장들이. 왜냐? To cash in on, 이 세 단어가 모여서 돈을 벌답니다. Rising demand, 무엇으로 돈을 버는 건데 rising demand in China, 중국에서 두리안의 인기가 아주 높아가지고 중국에서 이 두리안의 수요, 올라가는 수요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커피 때려치고 두리안으로 바꿨다는 겁니다. 베트남에서요. That too has limited coffee supply. 이것도 또한 커피 공급을 제한했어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pushing up price, 가격을 올리게 만들었습니다. 올라가게끔 만들었어요. As Robusta prices have risen, 그래서 이 베트남제 커피가 가격이 올라가면서 roasters that traditionally have purchased cheaper coffees, 전통적으로 저렴한 커피를 구입해 왔던 이 커피 roaster들이, 이런 체인점들이 have moved into higher grade Arabica varieties, 좀 더 높은 등급의 아라비카 커피 종류로 이동해 갔습니다. Pushing up those prices. 이제는 그 가격을 또 올리게 됐어요. 결과적으로는. The distress of financial players, 이 financial player들의 distress, 그 스트레스가요. 아, 이거 financial players니까 이 재정, 자금 지원 쪽에서 일정한 역할을 하는 뭐 말하자면 거의 뭐 금융기관들입니다. 거의 금융기관들의 distress가, 그 어려움이 central to the coffee trade, 커피 교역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게 이 financial player인데 이 금융기관들, 뭐 금융기관들이겠죠. 금융기관들, 예, 커피 교역에서 아주 중요한 금융기관들이 느끼는 그 distress가, 스트레스가요. has also generated, 또한 무엇을 만들어내느냐? feedback loop of rising price. 올라가는 가격이라는 feedback loop을 만들어내는데 feedback loop는요, 연쇄 반응이라는 겁니다. Vicious cycle 하면요. 이것은 악순환을 만들어낸 거고, vicious cycle, 이건 악순환.
피드백 loop은요, 꼭 나쁜 것만 아니고요. 긍정적인 것들 모든 연쇄 반응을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그런 연쇄 반응. 이것까지 합치고 보니까 결국은 악순환이지만은 높은 가격이라는 그 피드백 loop은 글자 그대로는 연쇄 반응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금융기관들의 스트레스가요. 이 스트레스는 뻔한 거잖아요. 이거 커피 농가 그 돈벌이가 시원찮은 그 농가한테 돈 빌려줘 가지고 돈 제대로 받을 수 있느냐? 그런 걱정이 그 스트레스죠. Finca El Pute's crop, 이 농장에 혼두라스 이 농장의 이 커피 bean이 crop이니까 수확물이 suffered from 무엇으로부터 고통을 받았는데 cold snap, 그 잠시 밀어닥친 한파요. 잠깐 동안의 한파와 and late rains, 그리고 때늦게 내린 비들 때문에 keeping workers from picking ripe fruit. 그래서 이것 때문에 한파와 그 다음에 늦은 그 폭우 때문에 결과가 뭐냐면 근로자들이요, from picking ripe fruit, 익은 과일, 즉 익은 커피 원두를요, 익은 커피 원두를 따지 못하게 막아버린 겁니다. Keep somebody from ing 하면 keep은요 stop, prevent와 마찬가지로 누가 뭐하지 못하게 막아버리는 거죠. 예, 춥고요. 춥고 바짝 춥고 그 다음에 그 비도 많이 오고 그러는데 산비탈에 그것을 이제 따겠습니까? 안 따지요. 그래서 커피를 못 땄다 이겁니다. 예, 오케이. 그 이하는 생략하고요. 예, 수고했습니다.